천사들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천국의 문을 히야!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음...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악을 회개하세요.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우리에게 힘을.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이곳에 평화를. 죄악을 회개하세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헛!
악을 멸하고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광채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천사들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우리에게 힘을. 죄를 베겠습니다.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죄를 베겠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광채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피하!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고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